자, 여러분들 밥 좀 먹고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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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밥을 먹고 방송을 시작해 봅시다. 오늘의 메뉴는요, 만두, 취영루 만두, 그리고 갈비탕. 그리고 제가 요즘 김치 없이 먹어가지고 집에서 공수해온 김치. 이게 근데 왜 잘 안 보이냐? 아, 이렇게 해야 보일라나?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음. 이거를 이렇게 하고, 만두가 안 보이나? 이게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것 같지? 이렇게 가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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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가 구도가 이상한데, 그지? 아, 됐다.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이러면 갈비탕이 안 보이지 않나? 괜찮나? 어. 일단 갈비탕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맛있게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재주문을 했습니다. 음, 갈비탕. 아, 이게, 이게 너무 커가지고 하기가 좀 그러네. 작은 그릇에 담아와야 되나? 어, 앞에다가 딱 당기고. 음. 형들 근데 음식이 너무 멀어가지고 안 보이지 않아요? 원래 먹방 참 하려면은 참 음식도 잘 보이고 그래야 되는데 음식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음, 국물, 이게 국물 방송 킨다고 준비하다가 좀 쫄았어. 음. 조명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저기 불도 안 켜져 있고 그냥 밖에 햇빛, 햇빛 들어오는 거야. 조명이 아무것도 없어. 음. 그냥 햇빛, 햇빛이 여기 저기 남향이라, 음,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고. 일단은 만두도 하나 먹으면서 만두에다가 으흐, 김치를 하나 탁 싸가지고 이러면은 김치 만두.
아, 어지러. 정말 이상한 곳.
음.
엉망이 되어버렸잖아.
음. 음. 아, 신나.
어지러.
형님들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 반복할 수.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와,
꺼지지 않아요.
점심에 곱창을 먹었어? 와, 이 장갑을 하나 끼고 올까?
정의의 불씨를 꺼지지 않아요.
갈비도 이제 뜯어 먹어야 제맛이니까. 와, 고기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음.
너의 죽음 다가가마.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 반복할 수. 죽음이여.
음.
겨우 이 정도냐?
검은 빛으로 모두를 구원합니다.
음. 야무져 그래요?
가시 같은 너의 존재를
뭐라고? 방송 시작하자마자 술 한잔 하고 시작하자고? 미쳤어? 아씨, 야물딱지네 이거.
하찮은 목숨 가져가마.
음. 에픽이요? 이미 일어나서 뽑았는데 안 나왔어요. 말 그대로 망했습니다.
너의 죽음 다가가마.
아, 맛있다. 아, 우리 둘째짜리 축하해.
너의 죽음 다가가. 공포 속에
어.
너의 죽음 다가가.
너의 죽음
아, 김치가 집에서 가지고 온 김치인데 매콤하고 너무 맛있어. 음, 음, 갈비탕에 만두야.
너의 죽음 바다가 끝나는 죽음의 끝 시면을 맞이하라.
음. 아, 근데 진짜 먹을만하다. 아. 그 내 먹방 보던 사람들은 이 새끼는 김치를 안 먹나 싶었을 거야. 음, 근데 김치가 냉장고에 있던 게 다 쉬어가지고 안 먹다가. 음.
검은 빛이여 모두를 구원한다.
진정한 차이를
준비가 부족해.
반복할 수는
아, 맛있어.
겨우 이 정도냐?
다이어트는 생각이 별로 없고요. 어, 우리 둘째 딸이 너무 축하한다. 그리고 대리는 지금 안 할 것 같아요. 먹방하고
재물이 어떤 우리에게 축복.
세븐나이츠 방송할 건데, 혹시 에픽세븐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녁 방송 때, 음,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아따, 마, 이건 뭐 고기가, 응? 와, 씨.
꺼지지 않아요.
야문 딱 져버리네.
공포를 떨친
아, 세나 대리 가능하지. 근데 먹방하고 이따가 세나 할 때, 음,
준비가 부족해.
죽음이여.
루나 뽑기 했다니까요. 저 혼자 일어나가지고. 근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과금 안 하려고요, 이제. 에픽세븐에는.
무녀의 피로 성탄해 주시옵소서.
와.
너의 죽음 다가오라.
내 건 어디 갔냐고? 밥 안 먹었어? 사람이 늦게 일어나서 아침은 건너뛸 수 있고,
죽음을
다이어트 한다고 저녁은 굶을 수 있어도 점심은 먹어야 돼. 음. 안 나왔으니 먹어야지. 그 둘째 딸아, 너 그냥 블랙당하고 싶냐? 안 한다면 안 하는 거야. 응?
너의 죽음 다가오라.
으.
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맞
맛있게 밥 먹고 있는데 밥맛 떨어뜨리지 말고. 어.
음. 아.
진정한
아, 야물딱죠? 음.
보여준다.
아, 배 아파서 밥을 못 먹었다고? 그러면 그럴 수는 있지, 아프면. 음. <clears throat>
모두 편해질 테니까.
부부 지금 안 쓰죠? 네, 부부 지금 안 씁니다.
시야.
와, 김치 개 야물딱지네, 이거.
정의의 알아요.
이거 하나를 여기에다가 만두를 두 개를 싸가지고
검은 빛으로
보쌈 먹듯이 만두 두 개를 싹 싸가지고,
구원한다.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와, 만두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만두김치예요. 이게 한 입에 들어갈라나 모르겠다.
거스르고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진정한 차이.
음.
시시야.
음.
너의 죽음 바다가 시면의 공포 속에 녹는
아, 맛있어. 다이어트는 갑자기 또 왜? 응? 내 잘생긴 모습을 보고 싶어? 음. 와, 이거는 고기 두께가 진짜 야물딱지네. 와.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음.
사라진다.
품위 유지비요. 아.
겨우 이 정도냐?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불 시면의 공포 속에
그 부부를 쓰고 싶으면 쓰셔도 되는데요. 몇 번 써보시면은 아, 이래서 사람들이 안 쓰는구나를 알게 될 겁니다. 그냥 장비 십 강짜리 주시고 써보세요. 근데 안 쓰게 돼요.
모두를
알아서. 음. <clears throat> 요즘 메타에는 너무 좋은 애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진정한 차이를
음. 길드전은 <clears throat>
죽음
지금 세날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몇 승 몇 패인지 나올 거예요. 사 주.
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마주
그러니까 이십팔 승패 합쳐가지고 이십팔 일 되면은 그 다음 주에 토너먼트를 합니다. 그 토너먼트까지 계산해서 이제 삼십오 일 계산하면 돼요. 예. 간단하죠?
브브가 옛날엔 좋았지. 근데 요즘은 별로 안 좋아. 음. 음.
어지러. 칼라리는 너와 나 그림자가 비치.
아.
잘가. 죽어버려.
진정한 차이를
어지러.
반복할 수는 너의 죽음을 느껴.
새우가 잘 나오진 않지. 음. 잘 나오는 영웅은 아니야.
검은 빛으로 모두를 구원합니다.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아, 맛있다.
가시일 뿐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끝나는 검, 검 폭풍을
아, 스페셜 영웅 선택권으로
어지러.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저기 그 다크나이츠급 음, 팔라누스 정도가 괜찮아 보이네요. 음, 팔라누스,
영광의 나팔을!
음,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지리라.
이상한.
진정한 차이를
그 언양님? 언닝님? 그 옛날 영웅들도 어차피 놔두면은 근데 또 신화각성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이 차 각성이 나왔어요.
시면의
지금은 세인이랑
칼라리는
오공이랑 델론즈 나왔는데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키워두셨던 게 있으시니까 그냥 이제 새로 나온 것들 합성이라든지 저기 뭐 쫄작해가지고 룩법이라든지 해가지고 한 마리씩 먹으신 다음에 음, 각성도 하시고 쓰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몇 년을 게임을 쉬었는데 바로 실전에 투입해가지고 결투장을 이기고 막 그럴 순 없잖아.
죽음의
당연한 거 아니야. 남들은 계속 해왔고 본인은 쉬었잖아요. 응? 근데 거기서 뭐 지금 좋은 영웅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하다가 이제 모르는 거 생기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면 되는데 그 지금 몇 년 쉰 계정을 내가 어떻게 세지게 만들어 줄 수는 없어.
신이여
음.
현신을
예, 갈비탕 한 봉지입니다. 한 봉지.
죽어버려.
뭐 한두 달 쉬어가지고 내가 요즘 메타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요즘 메타를 알려줄 수 있는데 몇 년 쉬어놓고 음 그걸 또 아예 안 쓰는 영웅을 가지고 나보고 살려달라고 하면 내가 뭐 의사 선생님도 아니고, 그지? 음.
죽어버려.
검은 빛으로 모두를 구원합니다.
아,
꺼지지 않아요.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보석을 사람들이 왜 다 공격력 빨간색을 쓰냐면
를 부수고 내가 곧
어차피 공덱이 방덱 이겨먹으려면 <clears throat> 공격력이 높아야 돼요. 그죠? 요즘 방덱들은 다 풀 방어력에다가 뭐 이렇게
가시리뿐.
단단하단 말이야.
존재는
근데 그냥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을 이렇게 끼는 것보다 공격력, 공격력, 공격력으로 각성 보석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은 생명력 자리에도 공격력을 박을 수 있고 방어력 자리에도 공격력을 박을 수 있단 말이죠.
이건 좀 더 시켜.
각성을 해야, 각성하기 전에는 못 차요. 근데 각성을 하면은 공격력, 공격력, 공격력으로 박을 수 있어. 그래서 치댐증, 뭐 약댐증, 속공을 원래 옛날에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을 맞춰서 넣었다면은 요즘은 그냥 공격력, 공격력, 공격력을 그 세 군데에 각성을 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각성하면 가능해져요. 음.
죽어버려. 얌전히 있어. 모두 편해질 테니까. 영원히. 죽어버려. 죽어버려.
그 언양님, 그 당신 채팅 보면 저 먹는 거 지금 체할 것 같거든요?
모두 편해질 테니까.
그냥 사람 새끼면은 죄송한데 본인이 결투장에서 뭔가 영웅을 쓰고 싶으시면요, 상위권 랭킹을 한번 쫙 보세요. 레전드부터 그랜드까지 그 몇 번 눌러보면은 아, 요즘은 이런 영웅을 쓰는구나 나오잖아요? 먹는 거 얹힐 것 같아. 음. 그 몇 년 쉬어놓고 자꾸 그런 식으로 물어보지 말고 좀 한번 보고 물어보세요. 답답해 뒤질 것 같거든요. 음. 와,
죽어버려.
심하네 저분. 음.
시민 여러분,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
보석 강화하는 거는 아싸리 구영지에서 모험 도셔가지고 사성, 오성 보석을 획득하시는 게 나아요. 토파즈로 이렇게 하는 거는 과금러들이 급하게 하는 거고, 음.
꺼지지 않아요.
구영지 가시면 요즘은 사성 보석 잘 주거든. 음, 사성, 오성 보석 많이 먹으면은 그걸로 강화가 가능하니까.
거북할
실결 코스튬 그 존나 대충 만들었던데.
죽어버려.
어제 말했는데 그 거의 저기 뭐 이집트 옛날 고대 이집트 시절에 피라미드 만들 때 <clears throat> 어, 그 노예들 채찍질하던 약간 그 병사같이 어 존나 대충 만들어놨는데 삐쩍 골라가지고.
내가 곧 죽음이 된다. 검
음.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준비가 부족.
죽어버려.
아.
아, 뼈 있어.
검 폭풍을
죽어버려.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지리라. 이렇게 끝나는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
죽어버려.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온다.
와,
꿈속에서 너를 찾아 다시 한번 죽여줄게.
이러고 <clears throat> 밥 남은 거를 싹 투척해가지고 이렇게 비벼 먹자. 아, 이게 또 마지막 진국이고 메인 아니겠습니까? 국물은 별로 없는데, <clears throat> 아, 이게 진짜지. 음.
반복할 수는 죽음의 끝에서 비면을 마주하라.
와. 자, 여기에다가. 우와.
죽어버려. 죽어버려.
네, 오늘 일어나서 첫 끼입니다.
죽어버려.
음.
고통 없이 죽여줄게. 죽어버려.
고기 하나도 안 질려요. 예.
정의의 불씨는 꺼지지 않아요. 죽어버려. 정의의 불씨는
아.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 반복할 수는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온다. 검 폭풍을
오. 아, 뼈 때문에 무거워가지고.
폭풍을
음.
끝나는 건가?
아주, 네, 후덕해졌죠. 삼십 살 넘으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오랜만에 오셨구나.
너의 죽음은 박을 감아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
아.
죽어버려.
가시리군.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끝나는
가발 같냐고 머리가?
시민 여러분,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
아닌데.
반복할 수는
죽어버려.
겨우 이 정도냐?
같은 가져가마.
음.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지리라.
준비가 부족.
얌전히 있어. 내일도 편해질 테니까. 우리는
검 폭풍을
검은 빛으로 모두를 구원합니다.
새벽에? 음.
전장의 바람이 불어오는데
새벽에 말고 <coughs> 저녁에 저녁 딱 먹자. 음. 아, 야식 그 몸에도 안 좋은 거 그거 그지? 음.
죽어버려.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아.
죽어버려.
검 폭풍을
그러니까 혼자 그냥 바리깡으로 밀었어요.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안 다듬고 그냥 밀었습니다.
위에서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너의 죽음을 느껴라.
나는 사십사 사이즈님 별풍선 마흔네 개 오오케이.
편의점 쇼핑? <clears throat> 아이고,
죽어버려.
사십사 개 고맙습니다.
하임.
Hi hi. 어서 오시고요. 환상유적지? 그 이거 먹고 이따 세나 할 때 보여줄게요.
있는 한 우린 다시 일어날 거야.
음.
검 폭풍을 내리다.
음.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의 힘.
와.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지리라.
아.
거스를 수 없나?
아, 뼈 씹었어.
반복할 수는
주와 위에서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아, 아파. 음.
검은 빛이 모두를 구원합니다. 가시리군. 너의 존재를
아.
음,
가시리군. 너의 존재를
루나 못 뽑았고요. 예. 북한산 가는 거 대신에 팔십삼 시간 하기로 했습니다.
사신이여, 현신을.
아, 배부르네. 아, 음.
제 목숨.
오늘 저녁은 부대찌개입니다, 형님들. 음.
검 폭풍을. 너의 죽음 받아가마.
네 삶을 끝내 복수의 일격을 느껴라.
아저씨처럼 감탄하지 말라고. 아저씨인데 어떡해.
여기까지다.
음, 음.
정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아요.
그래, 이런 거 어른들 앞에서는 막 안 하지.
검은
그냥 혼자 진짜 맛있음을 느끼면서 이렇게 그냥, 어, 이런 표현을 하는 거고.
시면의 경계를 내가.
아.